안녕하세요. 오늘은 직장맘, 워킹맘들이 왜 힘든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진짜 <laughs> 너무 당연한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저도 직장을 가져보기 전까지는 단순하게 가사일이랑 직장일을 병행하니까 체력적으로, 육체적으로 힘든 게 가장 크지 않을까? 단순하게 거기까지만 딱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막상 직장을 구해서 일을 하면서 육아를 병행해보니까 제가 생각지도 못했던 부분에서 힘들었던 부분이 몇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물론 체력적으로 힘든 게 제일 크기는 해요. 시간적인 여유도 없고 그게 제일 힘들긴 하지만 내가 직접 워킹맘 전선에 뛰어들지 않았었다면 몰랐었을 얘기들, 워킹맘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아이 <laughs> 아빠들 분들께서 아, 나도 똑같이 일하고 애 보는데 왜 이렇게 우리 와이프만 힘들어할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좀 이렇게 얘기를 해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그냥 얘기해보고 싶었어요. <laughs> 일단 이건 제 경우에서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다른 분들이랑 좀 다를 수가 있어요. 저희 집안은 시댁이랑 친정, 양가 도움 없이 저희 부부만 이렇게 맞벌이를 해서 하는 가정이었기 때문에 그거를 전제하에 두고 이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은 일을 구하는 것부터가 힘들었어요. 첫 번째로는. 왜 그러냐면 일단 아이를 돌봐주실 분이 없으니까 공휴일, 토요일, 일요일은 다 쉴 수 있는 직장이어야 했고, 또 저는 아이를 보육기관에 이렇게 장시간 맡겨두고 싶지가 않았어요. 그리고 남편이 출근 시간이 좀 늦은 편이어서 제가 출근 시간이 빠르더라도 좀 일찍 퇴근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원했었거든요. 근데 그런 자리를 찾는 것 자체가 일단 거기서부터가 문제였고요. 그런 자리가 있어도 경력직을 찾으시거나 아니면 제가 기술이 있는 전문 직종업을 하는 사람도 아니기 때문에 이력서를 넣을 수 있는 회사 자체가 굉장히 적었어요, 스펙트럼이. 그래도 최대한 타협을 해서 내가 넣을 수 있는 곳에 맞춰서 이력서를 몇 군데 넣고 면접을 보러 다녔더니 회사 측에서 저의 어떤 능력이나 학력 그런 거 다 필요 없이 아이 엄마라는 이유만으로 거르는 경우가 많았어요, 회사에서. 근데 이거는 회사 입장도 이해가 가는 게 미혼자나 아이가 없는 분들을 채용을 하면 정말 정말 어쩔 수 없는 이유로만 결근, 지각, 조퇴 이런 걸 하지를 않잖아요. 근데 아이 엄마들은 아이가 아프다던가 아이를 돌봐주시는 분에게 무슨 일이 생겼다던가 아이 방학 등등등 아이를 사유로 해서 그런 결근, 지각, 조퇴 이런 업무에 집중을 제대로 못하는 그런 일들이 종종 발생을 하거든요. 아무래도 업체 입장에서는 그렇게 아이보다는 회사에 집중할 수 있는 사원이 필요한 거니까 어쩔 수 없죠. 또 엄마 입장에서는 회사보다는 우리 아이가 소중하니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워킹맘들은 한 직장에서 장기 근속을 못한다 라는 인식이 강하더라고요. 아이를 돌봐주시는 분께 무슨 문제가 생긴다던가 아니면 아이가 초등학교에 진학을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변동사항이 생기면 그만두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인수인계도 제대로 못한 상황에서 그만두게 돼버리면 회사에서는 또 급하게 인력 보충을 해야 하고 하니까 사측에서 보기에 아이 엄마는 채용하기 좋은 대상은 아니죠. 제가 회사 입장이었어도 그랬을 것 같아요. 오히려 아이 엄마가 돼보니까 그게 더 이해가 가더라고요. 진짜로 그런 일이 많았으니까. 아이가 갑자기 아프다든지 그런 돌발 상황들이 되게 많이 발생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 저는 이게 진짜 생각지도 못했던 저의 문제였는데요. 이도저도 아니게 된다는 거. 제가 지난 영상 제목에서도 썼었는데 완벽한 엄마도 아닌, 능력 있는 직장인도 아닌, 진짜 이도저도 아닌. 그래서 저는 되게 특수한 케이스로 입사를 했어요. 회사에서 제가 아이를 키운다는 거를 많이 배려를 해주셔가지고 다른 직원들보다 더 적은 시간을 근무할 수 있게 계약을 해주셨고, 거기에 플러스로 이제 점심 식사 시간을 없애고 1시간 일찍 퇴근할 수 있게 하겠느냐, 아니면 점심 식사를 하고 1시간 늦게 퇴근하겠느냐, 이렇게 먼저 선택할 수 있게 저한테 선택지를 주시더라고요. 진짜 저한테는 너무 감사한 일이죠. 그리고 그때는 제가 1시간이라도 빨리 아이를 픽업해 와야 된다는 생각밖에 없었기 때문에 진짜 죄송하고 감사하게 점심시간을 갖지 않고 1시간 일찍 퇴근을 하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려서 그렇게 계약을 해서 입사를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이런 짧은 근무 시간 때문이었는지 아니면 제 업무 능력치가 그것밖에 안 됐었는지 그거는 모르겠지만 제 나름대로는 되게 최선을 다한다고 최선을 다했는데도 항상 업무에서 뒤처지더라고요. 일단 업무도 100% 다 인계를 받지를 못했고, 저보다 더 늦게 입사한 사원들도 저보다 더 많은 것을 배우고 저보다 더 빨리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뭔가 띵한 거죠. 사실 그렇잖아요. 저도 그 회사에 입사할 때 그 회사에서 내가 여기서 되게 인정을 받고 승진을 하고 이 회사에 뿌리를 내리겠다 그런 마음으로 입사를 한 건 아니었어요. 근데 아무래도 제가 집에서 아이를 키우면서 저에 대한 프라이드나 이런 게 많이 낮아져 있는 상태에서 입사를 했는데, 거기서도 사회생활의 첫 걸음이 계속 말단에 위치해서 나 혼자 계속 뒤처지는 느낌을 받으니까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계속 저의 자존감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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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너져 갔던 것 같아요. 그런 점이 진짜 제가 그렇게 회사에 진심이 되게 될지도 몰랐고, 제가 그렇게 회사의 성취감을 느끼고자 했던 것도 아니었기 때문에 제가 이런 문제로 그렇게 스트레스를 받게 될지는 진짜 몰랐거든요. 그리고 제가 일했던 기간에 비해서 그 동료들이랑 많이 친해지지를 못했어요. 제가 일했던 사업장도 굉장히 바쁜 곳이었거든요. 제가 출근을 하면 이미 그분들은 일을 하고 있는 상태였고, 그리고 바로 업무에 투입이 돼서 제가 출근을 하자마자 바로 업무에 투입이 돼야 되는 상황이어서 일단은 인사를 드릴 수조차도 없었어요. 너무 바빴기 때문에. 그리고 일하는 도중에는 진짜 small talking 할 시간도 없어요. 너무 바빠서. 다들 너무 바빠서 뿐만 아니라 이게 모두들 서로서로 너무 바쁘기 때문에. 근데 거기에다가 또 저는 점심시간도 없고, 이거는 제가 되게 잘못 생각한 건데 저는 그분들보다 퇴근 시간이 빠르잖아요. 제가 퇴근할 때쯤 되면은 그래도 좀 이렇게 분위기가 한산해졌었는데 그래도 그분들은 계속 남아서 일을 하셔야 되는 상태였고 제가 먼저 퇴근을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물론 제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농땡이처럼 가서 그 집에 먼저 퇴근해서 놀러가고 이런 게 아니라는 거를 그분들도 알고 제가 아이 때문에 이렇게 계약이 된 것도 다 아시는 상태였지만, 그때 뭔가 제 입장에서는 이렇게 바쁜 곳에서 일을 하면서 저 혼자였거든요. 그렇게 먼저 퇴근하는 사원이. 그래서 제가 먼저 이렇게 퇴근을 한다고 인사를 드리는 것 자체가 죄송한 거예요, 뭔가. 그래서 퇴근하면서도 이렇게 동료분들한테 인사도 제대로 못 드리고 그냥 허겁지겁 나왔어요. 그러니까 <laughs> 결론적으로 제가 출근해서부터 퇴근할 때까지 동료들이랑 말 한마디 하지 못하고 진짜 일만 하다가 온 거죠. 그리고 회식 자리에서 보통 많이 동료들끼리 많이 친해지고 못다 했던 얘기 많이 나누고 하잖아요. 근데 그분들이 진짜 좋으신 분들이었어요. 저를 많이 배려를 해주시는 분들이어서 이제 제가 아이를 키우니까 저녁 시간에 시간을 내기 어렵다는 거를 미리 아시고, 아, 저녁에 시간 내시기 어려우시죠? 괜찮다고 너무 신경 쓰지 마시라고 하고 자연스럽게 회식에서 이렇게 딱 배제가 되는 그렇게 돼버린 거죠. 친해질 기회도 없었고, 저는 직장 생활하면서 그 직장 동료들과의 관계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되게 아이를 일찍 낳은 편이에요. 그래서 나이대는 그 동료들 분들이랑 비슷했지만 저는 아이를 낳은 아줌마고 그분들은 아가씨들이니까 뭔가 보이지 않는 벽이 있는 듯한 느낌이고, 그분들은 안 그러셨겠지만 저한테는 뭔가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섣불리 이렇게 다가가지도 못했던 것도 있었고, 저의 첫 사회생활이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좀 미숙한 부분들도 있었고, 아무튼 이런저런 이유들로 동료들 사이에 스며들지 못한 거, 그런 것도 좀 힘이 들었거든요. 마지막으로는 집에 와서 제가 굉장히 바쁜 곳에서 일했다고 했잖아요. 서비스직이었는데 이제 걷고 뛰면서 내방객들을 안내해드리는 일이었는데, 그게 어디 외근을 나가는 게 아니라 사내에서 일을 했는데도, 그리고 굉장히 짧은 시간을 근무했는데도 하루에 최소 2만 보, 적게 걸은 날 2만 보, 많이 걸은 날 3만 보, 그리고 주 6일을 2, 3만 보를 걸으면서 걷고 뛰면서 감정노동까지 같이 하면서 그렇게 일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짧은 시간이라고 해도 내가 운동하려고 10,000보 걷는 것도 얼마나 힘든데 매일매일 2, 3만 보씩을 걸으면서 일을 하니까 집에 오면 이렇게 <laughs> 벗어놓은 양말처럼 흐물흐물하게 된단 말이에요. 당연히 가사 일에 소홀해지겠죠? 집도 막 개판이고 음식, 식사 같은 것도 제대로 못 챙겨주는 것도 당연한 거고, 여기까지는 괜찮았어요. 여기까지는 뭐 신랑의 도움도 있고 하니까 괜찮은데, 제가 아이를 대하는 태도가 제가 진짜 너무 너무너무 못하더라고요. 원래도 못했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너무 최악으로 못하더라고요. <laughs> 저는 아들을 키우거든요. 아들이 또 이제 한창 뛰어놀 나이예요. 근데 제가 그렇게 힘들게 일을 하고 왔으니 몸으로 놀아주는 건 도저히 못하겠고, 또 말로 또 못 놀아주겠고 <laughs> 그냥 집에 오면 일단 TV부터 트는 거예요. 그냥 TV가 키웠어요, 애를. 엊그젠가? 제가 사촌 조카 집에 놀러 갔는데 저희 아들이 사촌 조카랑 저희 아이랑 이렇게 얘기하는 거를 제가 몰래 들었거든요. 저희 아이가 우리 엄마 별명은 쪼꼬미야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근데 제 키가 170이 좀 넘거든요. <laughs> 근데 제가 쪼꼬미인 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 이유가 너무 궁금한 거예요. 제 조카도 너무 어리둥절한 거죠. 어? 외숙모가 저렇게 커다란데 또 왜 쪼꼬미일까? <laughs> 제 이유를 물어봤더니 조금 놀아줘서 쪼꼬미래요. <laughs> 그래서 그 얘기 듣는데 진짜 너무 웃기기도 하고 너무, 너무 마음도 아프고 또 <laughs> 진짜 팩트로 후려 맞아서 온몸이 뼈가루가 되는 느낌이었어요. <laughs> 근데 이런 얘기를 처음 한 게 아니에요. 제가 제일 잘 알고 있었고 내가 우리 아이한테 너무 못해주고 있다는 사실을. 근데 이걸 다 알고 있으면서도 자꾸 합리화를 하게 되는 거예요. 나는 일하는 엄마잖아. 나 그것도 되게 힘든 일을 하는 엄마잖아. 일하고 왔으니까 나는 좀 그렇게 해도 괜찮아. 그게 자꾸 합리화를 하게 되는 거. 그게 제일 나빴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모든 게 다 엉망진창인 거예요. 그러니까 회사에서도 되게 능력을 인정받는 그런 멋있는 사원도 아니고 집에 와서도 깨끗하게 맛있는 밥을 차려주는 다정한 엄마도 아니고 진짜 진짜 말 그대로 반토막짜리. 그냥 내가 내 자신이 반토막짜리가 되는 그런 기분이더라고요. 저는 그게 제일 힘들었어요. 이제 안 그래도 육아하면서 이제 좀 우울감이 있었는데 일을 하면서 나에 대한 그런 게 무너지기 시작하니까 그게 저는 제일 힘들더라고요. 이게 상상치도 못했던 힘듦이더라고요. 제가 이 동영상 찍기 전에 막 검색을 해봤어요. 육아 카페 같은데 나만 이렇게 생각하는 건 아닐까 싶어서 또 다른 고충들은 어떤 게 있나, 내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분들이 어떤 게 있나 싶어서 검색을 해봤더니 대부분은 체력적인 거와 시간이 없다는 거가 제일 힘들었고 저처럼 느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분도 계셨어요. 남편은 똑같이 회사 생활하고 승진도 하고 똑같이 프로젝트 맡고 또 회식도 똑같이 가고 결혼하고 나서 변한 게 아무것도 없는데 나만 너무 많이 변했다는 거지. 회사에서도 정식 업무를 제대로 못 받고 회식도 참여를 못하고 직원들 사이에서도 제대로 어울리지도 못하고 항상 이렇게 집이랑 회사랑 눈치 봐야 되고 그런 게 제일 힘들대요. 모두들. 지금은 제가 저렇게 저를 좋은 조건으로 채용해 주셨던 회사랑 계약이 끝나서 이제 다시 전업주부가 됐거든요. 근데 제가 저 회사뿐만 아니라 앞으로 어떤 회사를 가도 이보다 더 하면 더했지 계속 앞선 비슷한 상황들을 계속 똑같이 겪게 될 거라고 생각해요. 아이 엄마라는 이유로 채용을 거절당할 것이고 또 아이 엄마라는 이유로 선을 긋고 업무를 줄 것이고 이거는 어차피 회사 측에서는 당연한 거니까 저는 워낙 어린 나이에 결혼을 했고 직장 생활도 아이를 낳고 한 게 처음이었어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을 몰랐지만 그런데도 이렇게 힘들었는데, 만약에 진짜로 내가 커리어 욕심이 있고 그러신 분들이라면 아이를 낳기 전에 이런 문제에 대해서 한 번쯤은 고민해 보셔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마냥 막 몸이 힘들어서 체력적으로 힘들어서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좀 다양하게 그런 문제점들이 좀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앞선 이런 모든 문제점을 다 합쳐도 가정주부가 훨씬 힘들어요. 진짜로.